현재 영국에서는 손흥민의 충격적인 발언으로 토트넘이 시끄럽다부터 시작해서 손흥민의 최후 통첩과 같은 발언이다라는 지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포스텍을 지지한다. 나는 포스텍과 함께 하기로 결심했다. 구단과 팬들도 그렇게 해주기를 바란다라고 발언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이 토트넘 구단과 팬들에게 강력한 경고성 발언을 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구단과 팬들 사이에서 포스텍 감독에 대한 비난이 쏟아지면서 손흥민이 나는 포스텍과 운명공동체이다라는 식으로 발언했기 때문입니다. 여름 이적 시장을 앞두고 토트넘의 충격적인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오늘 한국에서 갑자기 손흥민이 토트넘에 남기로 했다는 소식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 손흥민의 충격 발언, 토트넘에 잔류하기로 결정했다라는 식으로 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용은 대부분 손흥민이 남은 축구 인생을 토트넘에 올인하기로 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 소식은 사실과 전혀 다른 뉴스입니다. 정확한 내용은 영국 매체 스탠다드와의 인터뷰에서 나온 발언입니다. 최근 손흥민은 영국의 유력 매체 스탠다드 스포츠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때 발언이 최근 영국에서 큰 사건으로 확산되고 있는 포스텍의 분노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영국 내에서 크게 보도가 되었습니다. 데일리메일 등 영국 내 많은 매체들이 스탠다드 스포츠의 기사를 인용하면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현재 크게 분노하고 있는 팬들에게 포스텍 감독을 지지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보도에 의하면 이 촉구는 토트넘 구단과 선수들에게도 부탁했다라고 전해집니다. 결국 현재 상황은 손흥민이 혼자서 나는 포스텍과 같은 생각이다. 모든 사람들도 나처럼 입장을 바꿔라라고 경고한 모양새가 된 것입니다. 현재 포스텍 감독과 토트넘 구단, 팬들, 레전드들 간의 다툼이 너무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매체들이 포스텍이 이번 여름에 토트넘을 떠날 것이다라고 보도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런 상황에 손흥민은 포스텍을 지지한다면서 팬들과 클럽도 포스텍을 지지할 것을 촉구한 것입니다. 손흥민은 스탠다드와의 인터뷰에서 우리는 올해가 감독의 첫 번째 시즌이라는 것을 감안해야 한다. 그는 팀에게 많은 긍정적이고 다른 축구를 가져다 주었다. 나는 그가 클럽에 많은 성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믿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손흥민은 나는 포스텍에게 올인했다. 구단과 선수, 팬들도 모두 적극적으로 포스텍을 지지해주기를 바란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발언은 현재 영국 매체에 손흥민이 충격적인 경고를 했다라고 대대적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포스텍이 토트넘을 떠나갈 수도 있다는 보도와 압력이 쏟아지는 와중에 나는 포스텍과 운명 공동체이다라고 경고한 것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의 워딩은 정확하게 나는 포스텍이 원하는 플레이 방식을 사랑한다. 나는 그에게 올인했다입니다. 그리고 손흥민은 모두에게 강력하게 요청했습니다.
모든 사람들, 구단, 선수들, 팬들 모두가 나서야 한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일에 모두 함께 해야 하기 때문이다. 평소 손흥민의 부드러운 성품과 표현과 비교하면 상당히 강력한 발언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변하지 않으면 희망이 없다는 것뿐 아니라 나도 그냥 있지 않겠다는 식으로 들을 수밖에 없는 아주 센 발언입니다. 특히 주장으로서 단순히 감독을 이해한다는 정도가 아니라 나는 올인했으니 클럽과 팬들과 선수들도 모두 그렇게 해라라고 요청했다는 것입니다. 토트넘의 미래를 위해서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경고의 의미도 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 포스텍과 나는 토트넘을 떠날 것이다. 희망이 없기 때문이다라고 들린다는 것입니다. 손흥민은 포스텍 감독이 만들고 싶어하는 완전히 새로운 B클럽으로 변화에 승부수를 띄운 상황입니다. 손흥민은 그는 클럽의 성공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은 포스텍과 함께 다음 시즌 더 발전하고 싶다면 토트넘의 모든 사람들은 당장 생각을 바꾸고 포스텍을 지지해라라고 요청했습니다. 손흥민의 충격적이고 노골적인 지지에 대해 토트넘 팬사이트들도 손흥민이 포스텍의 분노에 공감한 첫 번째 토트넘 선수가 되었다라고 전했습니다. 팬클럽들은 손흥민이 포스텍과 운명을 같이 하겠다는 경고를 보냈다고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현재 영국 언론과 토트넘 팬들은 포스텍의 클럽과 팬들에 대한 비난 사태에 손흥민이 끼어들었다. 손흥민의 참전으로 충격적인 사태로 발전할 수가 있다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지난 맨시티전 이후 포스텍 감독의 지난 48시간 클럽의 내부와 외부 모두가 나를 실망시켰다라고 폭로했습니다. 바로 이어 클럽 관계자가 맨시티전에 유소년 팀을 내보내야 한다는 농담을 했다는 사실까지 공개되었습니다. 포스텍이 폭로한 이런 상황은 즉각 토트넘 클럽과 팬들, 선수들까지 모두 하위권 팀이라는 비난을 받게 했습니다. 토트넘 관련 팬사이트인 스퍼스 익스프레스는 포스텍이 토트넘의 문화를 완전히 바꾸고 싶어한다. 그 변화에는 선수뿐 아니라 클럽 관계자들까지 모두 포함이 된다라고 전했습니다. 문제는 포스텍이 토트넘은 축구에 대한 이해도 부족하고 기본이 안 된 팀이고 패배자 마인드에 찌들어 있는 하위팀 근성을 가지고 있다는 지적에 분노하는 토트넘 관계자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플랜 A만 고집하고 세트피스 약점도 보완하지 않아서 4연패 역사를 남기면서 충분히 가능했던 챔스리그 진출을 날려버린 것은 포스텍이 책임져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번 시즌에 손흥민의 맹활약과 선수들의 단합으로 챔스리그 진출을 이룰 수 있었던 시즌인데 포스텍의 어리석음과 고집 때문에 다 망쳤다라고 분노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포스텍은 갑자기 토트넘 클럽과 팬들의 명예까지 더럽히면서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일부 언론들도 이런 분노에 공감하면서 포스텍을 비난하기도 합니다. 영국 데일리메일의 이안 레이디맨은 내가 토트넘의 팬이라면 포스텍 감독의 지도력에 큰 걱정을 했을 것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영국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은 포스텍 감독이 토트넘에게 실망했고 곧 팀을 떠날 수도 있다는 소식입니다. 영국 매체 풋볼인사이더는 포스텍 감독이 자신의 역할에 대해 큰 충격을 받는 사건 이후에 토트넘에서 나가는 방향을 찾으려고 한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맨시티전 이후 포스텍은 구단과 팬을 겨냥하며 크게 분노했다. 그러나 그의 발언은 팬들과 언론의 집중 포화를 맞고 있다. 이제 포스텍은 한계에 도달했다는 느낌을 받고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언론에서 포스텍과 토트넘의 결별 소식이 쏟아지는 가운데 반대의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영국 커트오프사이드는 로마노 기자의 발언을 소개하면서 포스텍은 토트넘의 마인드에 실망했고 기분이 좋지 않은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그는 그런 문화를 바꾸고 싶어 할 뿐이다라며 결별까지는 안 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포스텍의 이런 발언에 대해 일부 영국 매체들은 비판적으로 보도하고 있기도 합니다. 포스텍이 애매한 표현으로 클럽의 내부와 외부 모두가 축구에 대한 기초가 취약하다는 표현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 발언으로 포스텍이 선수와 팬, 클럽 직원들, 이사회까지 모두 비난받게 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지 않아도 되는 발언으로 자신과 나머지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에 회복할 수 없는 균열이 생기게 했다는 지적입니다. 이번 사태의 일부 팬들은 포스텍의 발언에 대해 크게 반발하면서 또 다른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영국에서는 이번 사태가 손흥민에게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영국 매체들은 이번 여름 이적 기간에 포스텍이 토트넘을 떠날 수도 있다. 토트넘이 바뀌든지 포스텍이 바뀌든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손흥민이 만 33세가 되는 나이인데 다음 시즌에 챔스리그에 뛸 수 없다는 사실도 크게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제 손흥민은 포스텍이 만들고 싶어하는 새로운 팀에 올인을 했습니다. 리그 우승에 도전할 수 있는 투자와 영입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포스텍은 토트넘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손흥민도 빈 트로피 캐비닛을 껴안고 사는 중하위권 팀인 토트넘을 미련 없이 떠날 것입니다. 그나저나 강력하게 지지를 요청한 손흥민의 심경은 어떨까요?